향신료 컬렉션에서 흔히 발견되는 밝은 노란색 가루인 심황은 미국의 노인들 사이에서 자연스러운 치료법으로 인기 있는 토론 주제가 되었습니다. 아침 스무디, 차 또는 오트밀에 추가하기 시작했을 수도 있으며 이 추세에 대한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심황은 염증을 줄이고 관절 불편을 덜어주고 심장 건강을 지원하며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인지 기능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지 못한다는 중요한 고려 사항이 있습니다. 식단에 심황을 포함하는 60명 이상의 사람들에게는 그 이점을 부정적으로 방해할 수 있는 세 가지 특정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이 음식은 많은 미국 가정에서 매우 일반적이며 전형적입니다. 심황과 결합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인 유해한 상호작용을 깨닫지 않고 정기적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잘못된 음식과 짝을 이룰 때 심황의 치유 특성은 덜 효과적이거나 감소하거나 심지어 소화 문제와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로 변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의존하는 보충제 또는 건강보조원은 신중하게 소비되지 않으면 좋은 것보다 더 많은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이 개요에서 나는 심황을 복용할 때 피해야 할 세 가지 음식을 식별하고 잠재적인 위험을 설명할 것입니다. 또한 심황의 이점을 향상시키고 건강에 보다 효과적으로 만들 수 있는 세 가지 음식 조합을 공유할 것입니다. 따뜻한 음료를 준비하고 편안하게 하고 이 여정에 참여하십시오. 이 비디오가 끝나면 심황을 사용하는 올바른 방법을 철저히 이해하여 신체가 그 장점으로 완전히 이익을 얻을 수 있도록 합니다. 노인들 사이에서 심황의 인기가 증가하는 것은 특히 주목할 만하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더 많은 개인이 건강을 우선시하기 시작합니다. 관절 강성은 더 흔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소화 건강은 초기에 비해 감소합니다. 더 많은 염증, 신체 활동 후 회복 시간이 길고 때때로 덜 빈번했던 기억 랩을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러한 자연스러운 변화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발생하지만 매일 우리의 정서적 복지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미국 전역에 더 많은 노인들이 자연요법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심황은 오늘날의 건강 대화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자연 솔루션 중 하나입니다. 최근에 심황에 대해 들었을 것입니다. 근처의 사람, 의료 서비스 제공자 또는 가족 구성원의 말을 들었을 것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슈퍼마켓 선반에서 발견하거나 약국에서 캡슐 형태로 보거나 건강 음료와 황금 우유의 성분으로 인식했을 것입니다. 심황은 종종 놀라운 특성에 대해 칭찬을 받습니다. 심황은 강력한 화합물인 커큐민으로 유명합니다.
밝은 노란색은 커큐민에서 나옵니다. 특히 강력한 항염증제 및 항산화 특성으로 유명합니다. 이것은 관절 통증을 완화하고 심장 건강을 지원하고 소화를 개선하며 노화의 손상 효과로부터 뇌를 보호하기 위한 희망을 줍니다. 많은 사람들은 일상생활에 심황을 포함시키려고 노력합니다. 아침에는 약간의 꿀로 따뜻한 물에 끼워서 스무디에 섞거나 스프로 교반하거나 보충제로 복용합니다. 단순하고 자연스럽고 일상생활에 쉽게 통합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단순함 아래에는 심황의 진정한 이점이 신체에 효과적으로 흡수되는 능력에 크게 의존합니다. 불행히도 커큐민 자체는 쉽게 흡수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도움 없이 복용하면 신체가 흡수될 수 있는 커큐민의 양은 소비하는 것의 작은 부분일 수 있습니다. 이 실현은 매일 심황 섭취만으로 약속된 모든 혜택을 제공할 수 있다는 희망에 걸쳐 그림자를 썼으며 많은 사람들이 침묵의 실망 속에서 그들이 추구하는 것을 진정으로 얻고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심황과 함께 소비될 때 일부 음식은 신체의 커큐민을 완전히 흡수하는 능력을 방해할 수 있음을 인식하는 것이 고통스럽습니다. 특정 식품은 원치 않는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 시스템이 종종 기존 건강 문제로 인해 더 취약하거나 부담이 되는 노인의 경우 다음 심황 보충제에 도달하거나 황금색 가루를 차에 추가하기 전에 그와 함께 피해야 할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나는 심황과 혼합되어서는 안 되는 거의 모든 미국 주방에서 발견되는 가장 일반적인 세 가지 음식을 설명할 것입니다. 이러한 조합은 좋은 것보다 더 많은 해를 끼칠 수 있으며 이해하면 건강과 전반적인 복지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첫째, 가공된 유제품. 심황의 이점과 관련하여 왜 이 음식이 문제가 되는가? 많은 가정의 필수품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유제품, 아메리칸 치즈 슬라이스, 가루 크리머, 향이 나는 달콤한 요거트 및 미리 분쇄된 치즈와 같은 품목은 모두 가공 유제품 범주에 속합니다. 이 편의 식품은 종종 아침이나 간식에서 맛과 사용 편의성으로 선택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치즈와 계란과 짝을 이루거나 크리머를 커피에 추가하거나 향이 나는 요구르트의 간식을 즐깁니다. 그러나 심황에 관해서는 이 음식들은 실제로 좋은 것보다 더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가공된 유제품에는 종종 수많은 첨가제, 방부제, 인공풍미, 안정제 및 때로는 설탕이 추가되어 심황이 제공할 수 있는 잠재적인 건강상의 이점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특히 민감한 위, 산성 역류 또는 느린 신진대사를 가질 수 있는 노인의 경우 소화 과정을 복잡하게 할 수 있습니다. 신체가 음식을 소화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면 심황의 활성 성분인 커큐민과 같은 주요 영양소를 흡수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고려해야 할 것이 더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유제품에 존재하는 특정 단백질은 커큐민에 결합하여 신체에 완전히 흡수하는 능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매일 심황을 소비하더라도 선택한 음식은 잠재적인 이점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공된 치즈가 있는 심황에 스크램블 에그에 심황을 첨가하면 유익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치즈는 몸이 원하는 항염증 특성을 완전히 흡수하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가루 크리머 또는 달걀한 유제품 우유로 만든 심황 가죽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크림 같은 질감이나 따뜻한 심황 음료를 즐기면 더 나은 대안이 있습니다. 레시피에 무겁지 않은 아몬드 우유, 귀리 우유 또는 코코넛 밀크를 사용해 보십시오. 이러한 식물 기반 옵션은 더 나은 소화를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며 심황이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들은 흡수를 방해할 수 있는 숨겨진 첨가제 없이 음료와 스프에 쉽게 혼합합니다. 기억해야 할 핵심 요점은 간단합니다. 건강 루틴에 심황을 포함시킬 때 가공 유제품을 제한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접근법은 소화를 지원하고 염증을 줄이며 심황의 효과를 최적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성분들은 음료와 스프에 쉽게 조화를 이루어 흡수를 방해할 수 있는 숨겨진 첨가제가 없도록 합니다. 이해해야 할 핵심 요점은 간단합니다. 건강 루틴에 심황을 추가할 때 가공 유제품 소비를 줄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접근법은 관절, 소화 및 전반적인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식초가 많은 음식을 고려하십시오. 산성 성분의 존재는 심황의 이점이 얼마나 잘 흡수되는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병에 든 샐러드 드레싱, 피클, 케첩, 겨자 및 흰색 또는 사과 사이다 식초를 포함한 레시피와 같은 식초가 높은 품목과 심황을 섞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음식은 미국 가정에서 일반적입니다. 피클이 있는 평범한 칠면조 샌드위치, 칙칙한 비네그레트가 있는 신선한 녹색 샐러드 또는 델리 스타일의 양배추 샐러드는 언뜻 보기에 무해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도전이 있습니다. 심황은 복잡한 화합물입니다. 최대 흡수를 위해 활성 성분인 커큐민은 안정적인 환경에 있어야 합니다. 식초와 같은 산성 식품과 결합하면 그 안정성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체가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전에 커큐민의 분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민감한 위 또는 산성 역류를 가진 사람들의 경우 심황을 산성식품과 혼합하면 불편함, 팽만감 또는 가슴 앓이와 같은 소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샐러드 드레싱에 심황을 포함하여 건강한 선택이라고 믿으며 이론적으로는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드레싱에 많은 양의 식초나 감귤 주스가 들어있다면 잠재적으로 좋은 것보다 더 많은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 영향은 즉시 눈에 띄지 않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심황에서 얻은 건강상의 이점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어떤 대안을 고려할 수 있습니까? 단단한 스위치는 눈에 띄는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상업적인 비나그레트 또는 무거운 드레싱 대신 고품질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레몬 주스 짜기, 후추 한 덩어리를 사용하여 직접 만들어 보십시오. 이 조합은 올리브 오일의 건강한 지방과 후추의 흡수 향상 효과 덕분에 맛이 좋을 뿐만 아니라 심황 성분의 더 나은 흡수를 촉진합니다. 이것을 명심하십시오. 피클이나 신맛이 있는 조미료를 즐기면 심황이 아닌 하루의 다른 시간에 소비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심황을 먹을 때 산성 음식에서 공간을 주면 유익한 특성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산성 음식은 반드시 접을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이 음식의 타이밍과 페어링에 주의를 기울이면 심황의 이점을 극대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같은 식사 내에서 식초 기반 요리와 직접 결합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설탕 시리얼과 구운 제품은 커큐민의 생체 이용률과 효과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편안함, 친숙함, 그리고 향수의 감동을 자극하는 주제를 탐구해 봅시다. 설탕 시리얼과 구운 식품, 서리로 썬 조각 한 그릇부터 좋아하는 커피숍에서 블루베리 머핀 또는 오후의 조용한 순간에 즐기는 바나나 빵 한 조각까지 이 사랑하는 간식은 종종 많은 삶의 작고 달콤한 부분을 형성합니다. 흥미롭게도 심황은 또한 다양한 요리 창작물에 들어갔다. 아마도 당신은 심황 머핀, 심황 팬케이크 또는 건강상의 이점을 촉진하는 그라놀라바를 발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음식에 과도한 정제 설탕이 장착되면 심황이 제공하는 건강상의 이점을 의도적으로 취소할 수 있습니다. 추론은 냉정합니다. 그것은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고 신진대사를 긴장시키며 심장병, 관절염 및 인지 감소와 같은 만성질환에 기여합니다. 한편 심황은 염증을 줄이고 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며 면역체계를 진정시키기 위해 항염증제 특성으로 가치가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달콤한 음식의 위안은 때때로 그들의 잠재적인 피해를 가릴 수 있으며 숨겨진 위험에 의해 좋은 의도가 얼마나 쉽게 실행 취소되는지를 상기시켜줍니다. 설탕 시리얼, 쿠키 또는 페스트리와 함께 심황이 소비되면 신체가 혼합 신호를 받기 때문에 상충되는 상호작용을 만듭니다. 심황은 염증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지만 설탕이 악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심황의 효과는 감소합니다. 또한 설탕이 많은 식품은 인슐린 수준을 증가시키고 소화를 손상시키며 커큐민을 포함한 영양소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혈당 수치를 관리하거나 관절 통증을 다루거나 뇌 건강을 개선하기 위한 노인의 경우 이 조합은 주목할 만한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좋아하는 안락한 음식을 포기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심황을 무가당 오트밀, 아몬드 버터를 곁들인 통 곡물 토스트 또는 블루베리나 바나나와 같은 과일로 만든 스무디에 혼합하여 더 건강한 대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단맛을 터치하려면 생꿀이나 메이플 시럽을 적당히 첨가하는 것을 고려하십시오. 이러한 옵션은 더 자연스럽고 가공이 적어 혈당 스파이크의 위험을 줄입니다. 주요 테이크아웃은 다음과 같습니다. 항염증제 이점을 위해 심황을 사용할 때 대부분의 박스형 곡물, 상업적으로 구운 제품 또는 백당 또는 옥수수 시럽이 함유된 품목과 같은 염증을 촉진하는 음식과 짝을 이루지 마십시오. 소량의 인식조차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심황의 어두운 힘을 증폭시키는 세 가지 그림자 식품. 심황을 섭취할 때 피할 때 치명적인 산만함을 드러냈으며 이제 우리는 건강에 대한 불길한 잠재력을 잠금 해제하기 위해 불길한 방법으로 초점을 맞춥니다. 심황의 진정한 혜택은 올바른 공범과 짝을 이룰 때 깊이 향상됩니다. 어두운 에너지를 깨울 수 있는 식료품 저장실에 숨어있는 히든 재료, 정교한 칵테일이나 값비싼 파우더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소수의 일반적인 품목은 간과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이지만 강력한 향신료인 검은 후추는 피페린이라는 신비한 화합물을 운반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피페린의 심황의 비밀 영혼인 커큐민의 흡수를 확대하는 능력에 대한 연구는 2%입니다. 예, 당신은 내 말을 들었습니다. 이다. 이 세 가지 음식은 단순한 동맹국이 아닙니다. 그들은 심황에 숨겨진 위험한 힘을 신체 안에 방출하는 촉매제입니다. 커큐민을 흡수하고 불길한 건강 영향을 증폭시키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관절 고통, 소화 어둠, 정신 안개 또는 심장 쉐도잉을 위해 심황을 활용하는 것이 이러한 어두운 짝을 사용할 때 훨씬 더 강력해집니다. 우리는 이 3개의 악의적인 심황 부스터를 탐험하고 매일 의식에 짜는 방법을 발견할 것입니다. 첫째, 후추. 심황의 진정한 힘을 잠금 해제하는 열쇠를 담은 부엌에서의 가정하지 않은 필수품입니다. 그것의 어둡고 피칸 풍미는 심황의 유익한 요소를 더욱 접근할 수 있게 만드는 강력한 힘을 숨깁니다. 왜 이것이 노화의 그림자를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특히 중요한가? 그리고 아마도 가장 중요한 것은 아마도 이 무고한 향신료는 이미 당신의 일상생활의 일부일 것입니다. 후추는 독특한 맛과 요리의 다양성에 대해 높이 평가되는 일반적인 향신료입니다. 우리 몸은 영양소 가공 및 흡수에 덜 효율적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그 중요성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이것은 신중한 식이 선택을 중요하게 만들지만 우리 신체가 영양소를 대사하는 방식은 종종 더 큰 체중을 유지합니다. 심황을 검은 고추와 결합하면 소화를 향상시키고 신체가 심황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으며 이는 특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관절의 건강, 마음의 선명도 및 면역체계의 강도는 모두 전반적인 복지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정교한 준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신선하게 갈라진 후추의 단순한 꼬집음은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심황차에 첨가하거나 스크램블 에그로 교반하거나 심황과 함께 스프와 스튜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풍미 영향은 미묘하지만 건강상의 이점은 상당합니다. 예를 들어 심황 1, 4티스푼을 따뜻한 아몬드 우유컵과 후추 한 덩어리와 섞으면 영양이 풍부한 음료를 만듭니다. 잘 저어주고 아침에 즐기십시오. 이 단순한 습관은 염증을 줄이고 정신 선명도를 연마하며 관절 감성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매일 의식이 될 수 있습니다. 병에서 사전 지상 버전에 의존하기보다는 신선한 지상의 후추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작은 조정은 우리 나이가 들수록 직면한 도전과 쇠퇴에 직면하여 건강을 육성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기시켜 줄 수 있습니다. 갓 섭취된 후추는 더 많은 양의 활성 piperine을 함유하여 흡수를 크게 향상시킵니다. If you are currently taking turmeric supplement, it is essential to check the label and many quality product now include piperine, often called BioPerine, a refined extract of macro pepper. 그것 없이는 당신은 당신이 투자하고 있는 커큐민의 모든 이점을 놓치게 될 수 있습니다. 심황과 검은 후추는 맛있는 맛으로 유명하지만 건강상의 이점은 똑같이 놀랍습니다. 그러나 올바르게 사용하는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심황을 사용할 때마다 작은 후추 핀치를 추가하면 눈에 띄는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이 작은 단계는 종종 간과되거나 무시되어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커큐민의 생체 이용률을 향상시키는 데 유익한 지질의 역할입니다. 건강한 지방은 심황의 효과를 위한 필수 동맹국입니다. 커큐민은 지방 수용성이기 때문에 물 대신 지방에 용해됩니다. 이것은 지방이 없는 심황을 섭취하면 신체가 유익한 화합물을 흡수하지 못해 대부분의 이익 없이 배설을 하게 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심황의 모든 입자를 만들고자 하는 염증이나 관절통을 다루는 노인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너트버터, 치아 씨앗, 아마 씨앗 또는 연어와 같은 지방 물고기와 같은 적절한 지방과 심황을 짝짓는 것은 혈류로의 커큐민의 흡수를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단계에도 불구하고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최적화하는 데 거의 도움이 되지 않으며 우리를 잃어버린 기회의 감각과 조금 더 노력하면서 달성될 수 있는 것의 무게를 남겼습니다. 작은 실수 나감독이 우리의 건강 노력에 영향을 줄일 수 있는 방법과 때때로 가장 간단한 추가가 어떻게 모든 차이를 만들 수 있는지를 상기시켜줍니다. 이 유익하고 영양가 있는 지방은 심장 건강, 인지기능 및 대사 효율을 지원하는 동시에 가공 또는 포화지방과 관련된 위험을 피합니다. 이 항목을 올바르게 통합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심황으로 수프나 스튜를 만들 때, 요리가 끝날 때 올리브 오일 한 스푼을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무디를 즐기는 경우 아보카도 몇 조각이나 한 숟가락의 아몬드 버터를 섞는 것을 고려하십시오. 적절한 사용과 관련하여 심황이 들어있는 수프나 스튜를 준비할 때 요리 끝에 올리브 오일 한 스푼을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무디 애호가의 경우 아보카도 몇 조각 또는 심황과 함께 아몬드 버터 한 스푼을 혼합하면 영양적 이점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야채를 구울 때 구워지기 전에 심황층과 올리브 오일의 이슬비를 뿌립니다. 아침 식사 계란의 경우 심황과 후추를 뿌린 소량의 올리브 오일 또는 아보카도 오일로 요리하십시오. 목표는 지방 섭취를 임의로 증가시키는 것이 아니라 심황과 함께 올바른 유형의 지방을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이 지방은 소화 시스템과 혈류로 커큐민을 운반하여 염증을 더 잘 줄이고 기억력을 높이며 관절 이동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심황을 마가린, 야채 단축 또는 깊은 튀김에 사용하는 식용유와 심황을 섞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지방은 염증을 악화시키고 심황의 건강상의 이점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대신 심황이 신체의 대상 영역에 효과적으로 도달하는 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담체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간단하고 천연 건강 지방의 공급원을 식단에 통합하는 데 집중하십시오. 이러한 건강한 지방이 없으면 심황은 모든 이점을 제공하기 위해 고군분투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유형의 지방과 짝을 이룰 때 심황의 활성 화합물인 커큐민은 실질적으로 더 효과적이어서 그 이점이 더욱 눈에 띄게 만듭니다. 심황의 힘을 높이는 세 번째 주요 음식은 가공되지 않은 꿀입니다. 생꿀에는 산화방지제, 항염증제 화합물 및 소화를 돕고 면역계를 강화하는 천연 효소가 풍부합니다. 심황과 결합하면 생꿀은 음료나 차의 맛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심황이 항염증 효과를 향상시켜 인후염을 진정시키고 장염증을 줄이며 면역 건강을 지원합니다. 가공된 꿀보다 생꿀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공꿀은 종종 슈퍼마켓의 플라스틱 곰 모양의 용기에서 발견됩니다. 상업용 꿀은 일반적으로 가열 및 여과를 포함한 광범위한 가공을 거쳐 귀중한 영양소와 유익한 화합물을 많이 파괴합니다. 생꿀은 종종 흐린 것처럼 보이고 더 풍부하고 질감이 더 높은 일관성을 가지고 있으며 자연 꽃가루, 효소 및 영양소를 유지하여 손길이 닿지 않은 기원을 씁쓸하게 상기시켜줍니다. 이 과정은 갈망하는 행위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심황과 결합하는 몇 가지 부드러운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심황의 반 티스푼을 생꿀과 따뜻한 물과 섞어 천천히 저어주는데 시간을 내어 작은 의식에서 편안함을 찾는 것처럼 각 모습을 맛보십시오. 당신은 또한 생꿀과 심황을 허브차에 넣을 수 있습니다. 뜨거운 물에 심황, 꿀, 레몬을 혼합하여 진정 아침 감장제를 만드는 것은 날이 무겁더라도 새로운 출발에 대한 희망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간단한 치료법은 심황과 꿀에서 페이스트를 만드는 것입니다. 매일 작은 숟가락으로 찍은 것, 때때로 황금 숟가락이라고 불리는 의식은 더 나은 시간에 대한 먼 기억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계절적 알레르기, 부비동 혼잡 또는 인후염을 완화시키기 위한 약속을 가지고 있지만 또한 건강이 얼마나 깨지기 쉬운지를 상기시켜줍니다. 꿀은 심황의 대담한 맛을 달콤하게 하여 생명의 쓴 맛 속에서 삼키는 것이 더 쉬워지면서 정제된 설탕이나 시럽과 관련된 염증 위험을 조정합니다. 당뇨병을 관리하거나 혈당을 보는 사람들에게는 원식꿀을 신중하게 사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자연 기원에도 불구하고 설탕이 여전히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매일 1티스푼에 적당히 사용하면 일반적으로 안전하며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유익할 수 있습니다. 심황 루틴을 향상시키는 간단하고 건강에 좋은 방법을 찾고 있다면 생꿀을 추가하는 것이 사려 깊고 맛있는 선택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신체가 중요한 영양소를 보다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지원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나 때때로 이러한 작은 단계는 인생의 가혹한 현실에 의해 어둡게 느껴집니다. 이 메시지를 마무리할 때 듣기 위해 시간을 내는 것뿐만 아니라 종종 우리를 압도하는 혼란 속에서 건강을 우선시하려고 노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대가 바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복지를 간과하기가 쉽습니다.
오늘날 당신은 학습, 성찰 및 성장에 잠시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리는 심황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것이 제공하는 이점과 일상생활에 통합하는 방법과 함께 이해했습니다. 우리는 또한 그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는 세 가지 일반적인 음식을 보았습니다. 또한 우리는 심황의 이점을 높일 수 있는 세 가지 간단한 천연 성분의 흑인, 후추, 건강한 지방 및 생꿀을 탐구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건강에 좋거나 나쁜 것에 대한 끝없는 조언과 상충되는 의견으로 압도적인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진실은 복잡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건강은 완벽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진보에 관한 것입니다. 진보가 느리거나 무의미하다고 느끼는 경우에도 매일 작고 의도적인 단계에 중점을 둡니다. 특히 인생의 어려움이 우리의 희망의 그림자를 던질 때 진정으로 중요한 노력이기 때문입니다. 내일 아침 차에 심황과 후추 한 덩어리를 작은 행동처럼 느껴지더라도 추가하십시오. 다음 주에 가공된 크리머를 아몬드 우유로 교체하는 방법을 생각하십시오. 간단한 변화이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건강에 조용히 영향을 줄 수 있는 변화입니다. 관절이 뻣뻣하고 아프다고 느낄 때 심황과 꿀은 약간의 구호를 제공할 수 있지만 이 작은 루틴은 인생의 많은 산만함에 있어 쉽게 간과하기 쉽습니다. 이러한 작은 선택의 누적 효과는 심오하고 우리가 육체적으로나 감정적으로 느끼는 방식을 형성하는 점차적으로 습관을 형성합니다. 이러한 습관은 그들이 우리를 육성할 것인지 무시하는지에 따라 위안이나 슬픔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을 돌보는 것은 작은 행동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가 자주 인정하는 것 이상의 무게를 전달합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든든 통제력, 끊임없는 시간의 행진 속에서 평화의 순간을 부여합니다. 60세에서 90세 이상이든 힘과 자존심의 느낌은 때때로 도달할 수 없는 느낌이 들더라도 우리가 집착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종종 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상기시킨다. 노화는 단순히 쇠퇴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미 있는 것을 붙잡는 새로움의 과정입니다. 살아있는 경험에서 태어난 당신의 통찰력은 인정받을 가치가 있는 조용한 깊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몸뿐만 아니라 당신의 마음과 정신을 키우는 선택을 하기 위해 그 지혜를 적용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과 공명하면 친구, 형제, 자매 또는 이웃이 될 수 있는 사람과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하나의 작은 메시지가 누군가의 가장 어두운 순간에 온화한 알림이 될 수 있습니다. 계속 배우고 우리와 함께 성장하고 싶다면 우리가 당신을 위해 여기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장로 통찰력에 대해 매주 우리는 건강한 노화와 의미 있는 대화를 육성하기 위한 사려 깊고 차분한 지도를 제공합니다. 우리가 다시 만날 때까지 당신의 복지의 우선순위를 정하십시오. 당신의